완전 flex인데요. 업무용 막타기에 테슬라다.
소속이 벤츠 아니세요?
모델 쓰리 하이랜드 리뷰 한번 시작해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원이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따끈따끈한 신상이다 보니까 다양한 리뷰들이 있겠지만 아원이티비 한 번 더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재 테슬라 모델 Y 차량을 타고 있는데 더불어 모델 쓰리를 타는 게 아니고요. 실제 모델 쓰리의 소유주분이 계십니다. 소유주분을 한번 모시고 상세 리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원이 티비에 출연하게 된 모델 쓰리 하이랜드 롱 레인지의 차주 강현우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자동차 벤츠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사원이고요. 제가 이 차량을 왜 선택하게 되었느냐, 어떤 것을 느꼈는지 장단점 위주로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모델 쓰리 하이랜드 리뷰 한번 시작해 보시죠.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테슬라 차 너무 좋죠. 저도 테슬라 타고 있긴 한데 소속이 벤츠 아니세요?
저는 그래서 이 테슬라 타면서 저희 벤츠를 더 사랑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테슬라 차는 좋은데 이게 남들한테 권할 때 여러 가지 너무, 제가 저희 모델 쓰리 하이랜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저는 키로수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제가 차를 산 지 칠 개월 정도 됐어요. 작년 이십사 년 팔월에 타기 시작했으니까요. 칠 개월 동안 지금 만 팔천팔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키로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는 휘발유 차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고, 디젤 차도 연비적인 면은 좋지만은 진동 소음이나 떨림 이런 게 조금 싫어가지고 전기차를 사볼까 하던 와중에 제가 속해 있는 저희 회사의 이큐이가 너무 사고 싶었습니다. 이큐이가 금액대가 구천만 원대 육박하면서 아, 이건 아직 내가 업무적으로 타기엔 너무 과하다, 어떤 차가 좋을까 했는데 출고 고객님께서 어, 이거 모델 쓰리 이번에 새로 나온 거 괜찮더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유튜브를 봤더니 승차감이 정말 좋아졌다, 최고의 옵션이 들어갔다 하는 말에 저도 모르게 그냥 계약금 상반 결제했고 그렇게 이 차에 타게 되었습니다. 유튜브에서는 너무 승차감이 좋고 안에 공간도 넓어졌고 이런 말들을 너무 많이 들어서 차를 탄 순간 저는 저희 회사 벤츠 차량들이 그렇게 좋다는 걸 역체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승차감이 너무 딱딱하고 이전에 모델 쓰리 타셨던 분들은 이거보다 더 심했다고 하시더라고요. 혼자 타고 다닐 때는 괜찮은데 뒤에 누군가를 태우면은 뒷사람들이 굉장히 불쾌해합니다. 하지만 제일 만족스러운 거는 아주 컴팩트한 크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차가 쉽다. 많은 분들이 이 돈이면은 모델 Y를 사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약간 고민을 하시거든요. 근데 모델 Y는 뒷좌석이 넓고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저는 고객님들을 여기저기서 많이 만나다 보니까는 빠른 주차와 기동성이 필요합니다. 차를 아무데나 버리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의 차가 필요했고, 저 혼자서도 차에서 업무를 볼 수 있는 이 정도의 환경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한테는 제일 맞는 선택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전기료도 많이 아끼고 있고요. 그리고 전기차는 빨리 살수록 득이 됩니다. 전기 충전료가 지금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이죠. 제가 처음 샀을 때는 킬로와트당 거의 이백 원 미만이었는데 저희 아파트도 이번에 삼백사십 원을 오른다고 해가지고 충전료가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올라버린 상황입니다. 제가 제일 만족하는 거는 이 모니터에서 모든 걸 제어할 수 있다. 차량 업데이트가 정말 많이 된다. 그러면 차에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뀝니다. 모델 Y 승차감은 어떠셨어요?
승차감이 제가 이십이 년도식 차량인데 그 전에 탔던 차가 미니 클럽맨 모델이었어요.
네네.
근데 그게 좀 하드한 차량이다 보니까 모델 Y로 넘어오면서 아, 이 정도는 괜찮다 싶은데 사실 탔던 차량 중에 가장 승차감은 안 좋습니다.
어, 굉장히 큰.
여름에, 지금은 괜찮거든요. 이게 여름에 진짜 찜통이에요. 이 글라스 루프 때문에 열이 그대로 투과됩니다. 저는 그냥 에 전자레인지 탑니다 라고, 아니 이게 찜통이에요. 그래서 진짜 와, 왜 전자레인지 이런 뜻을 좀 알 수가 있고, 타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거는 가성비. 제가 지금 이 년 정도 이제 모델 Y를 운영을 했는데 실제로 들어갔던 거는 타이어 교체비랑 워셔액 한 사천 원 정도, 그리고 기타 충전비 말고는 들어간 건 일체 없습니다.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 차로 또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었기 때문에 꽤 재밌게 탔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벤츠 타시잖아요.
네네.
벤츠는 변속기가 칼럼식 이 우측에 편하게 있는데 제 것도 우측에 칼럼식으로 있거든요.
네.
지금은 여기 터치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쵸?
네. 터치로.
근데 이거 괜찮으세요? 어떻게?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불편하지 않냐, 저도 굉장히 불편했고요. 네, 익숙해지니까는 굉장히 편했어요. 왜냐하면 한 손으로도 쉽게 움직이면서 기어를 변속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번에 나온 업데이트 버전에서는 제가 안전벨트를 매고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자동으로 기어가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제가 뭐 따로 손대지 않고도 전진을 할 수가 있고요. 주차 과정 중에서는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뭐 핸들을 돌리거나 하면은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은 기어를 자동으로 넣어주기도 합니다. 익숙해지니까는 편한 것 같아요. 정말 불편한 것 중에 하나가 방향지시등입니다.
음,
이 버튼으로 되어 있는 방향지시등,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누르기가 쉬운데 갑자기 급격한 상황에서 막 핸들이 이렇게 움직이거나 커브를 돌면서 할 때는 제가 지금 이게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굉장히 헷갈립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모델 Y 주니퍼 같은 경우는 다시 우리가 흔히 하는 깜빡이 방향지시등이 살아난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 부분은 막 테슬라도 지고 들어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전자레인지 너무 공감되는 게, 우리 천장을 한번 봐주시면은 깜빡 속으셨겠지만 이거 그냥 덮개를 제가 씌워놓은 거고요. 너무 뜨거워서 삼만 원 주고 구매를 한 겁니다.
삼만 원.
원래는 이런 상태라서 너무 뜨거워서 여름에는 아무것도 <laughs> 할 수가 없고요. 네, 미리 방지하려고 막아놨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친한 썬팅샵 사장님이 바깥에 어두운 피피에프를 해주시고 요거까지 했는데도 여름에는 사실 뜨거워요. 에어컨을 강하게 틀면 틀수록 전기차는 전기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여름에 조금 아깝습니다. 왜 이렇게 통유리를 했는지 아이들은 좋아하는데 어른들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바로 기어 들어가죠. 시작하는 이 처음의 느낌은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발을 확 떼버리는 순간 안에 타신 분들은 말 탄다고 하죠. 울컥거리는 페달 드라이빙, 너무 처음에 적응이 어려웠어요. 방지턱 넘어갔는데 어떠세요? 아주 자연스럽게 잘 넘어갔죠?
네, 괜찮은데요?
다른 차량에 비해서는 살짝 통통거리긴 한데 기존 테슬라에서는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진 거래요. 이전 모델 쓰리를 타보니까는 이전 모델 쓰리 타시는 분들은 진짜 고생 많이 하셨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주차 타워를 들어왔을 때 좋은 점은 전기차는 공영주차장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전기차는 보통 이 정도의 카드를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여러 가지 충전 시스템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플로도 되지만은 카드를 꽂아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일곱 개 정도의 카드가 있습니다.
음, 카드 마술사 같아요.
이거 하나 잊어버리면 굉장히 화가 나고요. 재발급 받는데 한 일주일 걸립니다. 속도가 너무 낮아가지고 이런 오르막길 내리막길을 좀 조심해서 와야 됩니다. 특히 요즘 전기차 배터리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전기차는 하부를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주행거리가 많다 보니까 내비게이션을 자주 쓰는데, 지도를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위성 지도가 나와요. 저는 한 달에 천구백 원짜리 패키지를 구독하고 있기 때문에 인터넷이 연결돼 있어서 위성 지도도 나오고 유튜브나 뭐 넷플릭스도 차에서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느꼈던 단점은 테슬라가 미국 차여가지고 굉장히 오픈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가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길 안내할 때는 조금 불안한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전기차다 보니까는 가속력은 굉장히 부드럽고 좋게 나가고 있고요. 이런 카메라 인식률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요 정도의 느낌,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인식률이 좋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는데, 최대의 단점은 내가 차선을 변경하면은 꺼집니다. 그럼 다시 켜줘야 돼요. 이게 고속도로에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제가 이전에 탔던 뭐 벤츠 이큐이나 뭐 이큐에스 같은 차량들은 아니죠. 그냥 일반 E클래스도 그렇습니다. 방향 지시등을 넣어주면 차선까지도 자동으로 바꿔주고 있는데, 얘는 방향 지시등을 넣자마자 오토파일럿이 꺼져버리기 때문에 차선 변경할 때마다 너무너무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근데 이 기능도 구독을 하면은 풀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구독료가 사백오십만 정도 해가지고 내가 그거는 아직까지 이 차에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칠천 원짜리 요거만 구독을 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옵션이군요.
테슬라미라고 하죠. 테슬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이 옵션이 한번 사놓으면은 나중에 여러 가지를 업데이트 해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 사봤자 아무 쓸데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저는 지금 사봤자 제가 방향지시등 한 번 더 눌러주면 되기 때문에 아직은 사백오십만 원 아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터질 수 있는 주식 같은 거네요.
그러죠. 이 나중에 터질 수 있는 주식이라는 게, 미국에서는 테슬라가 목적지 입력해 놓으면은 full self driving이라고 해가지고 목적지까지 뭐 알아서 신호도 멈추고 출발하고 도착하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그걸 풀어주지 않았어요. 아마 뭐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있겠지만 나중에 사백오십만 원 옵션을 사신다면은 한국에서도 그 기능을 풀릴 때 쓸 수 있다. 그리고 이 테슬라의 유명한 단점 중에 하나인데요. 이 와이퍼가 미쳤다라는 말이 많아요. 시도 때도 없이 한 번씩 움직이고 또는 움직여야 될 때 작동을 안 합니다. 이 이유가 자동차는 우적감지 센서라고 하는데, 테슬라는 제가 알기로는 카메라로 다 센서를 조정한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비나 눈이 제대로 인식이 되지 않으면은 와이퍼가 작동을 안 한다고 하고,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는 와이퍼를 수동으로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 차에 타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요 테이프가 도대체 뭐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여기는 테슬라가 우리를 지켜보는 카메라입니다. 이 카메라를 가려둔 이유는 우리가 그러면 안 되지만 운전 중에 가끔 휴대전화를 보면서 딴청을 피울 수도 있고 뭐 창밖을 볼 수도 있는데, 오토파일럿 중에 운전자의 눈이 앞을 보지 않으면 오토파일럿 기능을 꺼버립니다. 그 횟수가 몇 번 적용이 돼버리면은 제가 뭐 많게는 하루 몇 주 동안 이 기능을 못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무서워서 테이프로 한번 경고가 뜨자마자 가려놨습니다. 모델 Y랑 비교해서 승차감 어떠신가요?
근데 뒤에 앉아있는데 승차감 많이 개선됐는데요? 너무 좋고, 그리고 사실 다른 차들, 제 카메라를 어디 봐야 되죠? 네, 아무데나 보면 되죠. 제가 그 이브이식스나 아이오닉 같은 거 차를 많이 타는데 그런 차들은 뒷자리에 앉으면 사실 멀미 같은 거 이게 너무 심해가지고 아, 내 멀미가 심한가 싶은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 차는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모델 Y에 비해서 너무 좋아요. 승차감이 너무 좋고, 근데 그럼에도 어쩔 수 없이 테슬라는 테슬라다. 전기차이기 때문에 사실은 승차감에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벤츠 E클 타시잖아요.
네네.
저도 E클 뒷자리 많이 타봤었는데 E클이랑 비교했을 때 승차감은 좀 어떠세요?
제가 이제 집에 있는 E클을 한 번씩 주행을 할 때, 아, 우리 E클래스가 이렇게 좋은 차였구나라는 게 바로 체감이 되고 있습니다. 시트가 <laughs> 푹신하고요. 저희 지금 테슬라 시트 너무 단단해요. 몸을 잡아주기도 하지만은 차에서 오래 있으면은 허리가 아파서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이 핸들, 뭐 작은 사이즈라 여성분들이 운전하기도 괜찮은 핸들인데 쿠션감이 일도 없습니다. 때리면은 멍들 거예요. 보통 이 정도 급의 차량들은 가죽 핸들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질감을 가지고 있죠. 이 차가 에이에스 센터를 두 번 정도 간 적이 있어요.
음,
그냥 뭐 담당하시던 분들조차도 뭐 테슬라는 이해해 주십시오 이렇게 그냥 우스갯소리 넘어갈 정도로, 이 아직은 아무리 완성도가 좋아졌다고 해도 이런 잡소리나 대시보드 잡소리, 날씨가 풀리면 일정 온도에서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래서 테슬라 타시는 분들은 이런 대시보드도 많이 뜯어보시기도 하고 이것저것 많이 고쳐보시고 하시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 차에 열정을 쏟고 싶지는 않아서 그냥 소리만, 소리가 나면은 그냥 오늘은 차의 컨디션이 안 좋구나 라고 생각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제 거는 어디 막 까져 있고 막 들려 있고 유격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또 공식 센터에 문의해보니까 그건 정품이다. 정품 테슬라는 유격이 있고 그렇게 타는 거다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어, 마감이 너무 좋아요. 유격도 없고 이 정도면 어 진짜 테슬라 많이 발전했다. 네, 지금 뒷자리를 보니까 이 디스플레이가 새로 생겼는데 막상 보니까 조금 디스크 걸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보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제가 친구들을 태웠을 때 성인 남자들은 이걸 보면은 다 목이 아프다고 욕을 했었고요. 근데 제가 딱 좋았던 점 하나, 다섯 살, 여섯 살 조카들을 태웠는데 그 친구들 눈높이는 딱 맞습니다. 아이들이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로 뭔가를 보여줄 때 부모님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주변에 작은 아이 픽업용 하원 차량으로는 저희 모델 쓰리 굉장히 괜찮다.
하원 차량으로 추천하는 테슬라.
뭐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에 엄청난 의미를 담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치만 나는 벤츠가 최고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몰랐지만 테슬라를 타보니까 벤츠가 좋은 차였더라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거 타시다가 내리시면은 다른 차가 승차감이 더 좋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럼 실 오너니까 할 수 있는 얘기잖아요. 여기 있는 미디어, 넷플릭스 이런 것 좀 보시나요?
사실 이제 시간이 많으면 보는데, 이게 제가 유튜브를 눌러보니까는 마지막에 봤던 거는 제가 몇 달 전에 조카들 태웠을 때 나오는 요 티니핑 친구들이네요. 이게 뭐 마치 제 알고리즘처럼 굉장히 뜨는데 조카들을 위해서 틀었던 티니핑이고, 사실 요걸로 보는 것보다 휴대폰이 조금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걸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저는 캠핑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차에서 요 기능들을 거의 써보지 않았습니다. 이 차가 전방 카메라가 없어요.
음.
초음파 센서에 유지를 하다 보니까는 테슬라 카페에 보시면은 전면 주차 하시다가 긁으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렇게 카메라가 많은데 전방 카메라가 없겠냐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너무 충격받았었고, 근데 또 이게 모델 Y 주니퍼에는 전방 카메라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조금 억울한 상황이더라고요.
그럼 지금 모델은 앞에 장애물이 있는 것들은 거리 센티미터로 표현이 안 되나요?
초음파 센서의 거리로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이런 벽 같은 것도 다 차로 인식을 하죠. 여기 보시면 벽이거든요. 이렇게 노랗게 되면은 가까워지는 건데 이제 이때부터 이제 저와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이게 과연 긁는 건가 안 긁는 건가. 그리고 테슬라 다른 오너분들하고 이야기할 때 느꼈던 점이 테슬라가 도장면이 되게 얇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한국의 주차장은 좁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문콕이 생기거든요. 벤츠 같은 경우는 뭐 일곱 겹의 도장이 되어 있다 해서 도장면이 강하다라고 하는데 테슬라는 도장면이 두 겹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살짝 문콕, 누가 문으로 콕 하면은 도장이 패여버립니다. 그래서 이 차도 좀 이따 보시면은 안에 쇠가 보이는 곳이 한 두 군데 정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센터 가서 물어보니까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호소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뭐 차를 미국에서 만들어서 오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테슬라 탄다면은.
제 차도 보시면 거의 환공포증 걸릴 정도로 진짜 도장이 다 벗겨져 있거든요. 다 벗겨져 있어서 제가 나중에 자녀를 낳는다면 자녀한테 컬러펜 주고 이거 하나 색칠해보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웬만한 그 스톤 칩이라고 하죠. 돌방 이런 거에 정말 취약해서 테슬라 타시는 분들은 무조건 조금 돈이 들더라도 피피에프 하시는 거 적극 추천드려요.
그리고 저희가 저희 테슬라 슈퍼차저를 한번 와봤어요. 테슬라는 이 슈퍼차저가 하나의 큰 장점이죠. 충전이 정말 빠르거든요. 근데 조금 비쌉니다. 뭐 이백 원대 할 수도 있지만은 네, 테슬라 슈퍼차저가 아마 삼백 원 초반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급할 때 아니면은 저는 잘 안 먹입니다. 이 테슬라 충전기는 우리 전기차의 고급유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지방권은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블랙박스가 생각보다 좋았어요. 많은 분들이 테슬라 블랙박스 되게 안 좋아하시거든요.
어? 뭐야?
근데 이렇게 제가 올라올 때 양옆 카메라 후방 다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제 지인들은 이게 따로 블랙박스를 뭐 설치를 하시더라고요.
화질이 너무 좋은데요?
근데 저는 차에다 돈 쓰는 거 저는 정말 안 좋아합니다. 그 돈으로 어, 다른 걸 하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블랙박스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최근에는 한번 뭐 위험한 일이 있었는데 뭐 그런 것도 아주 잘 찍히고 있더라고요. 블랙박스 따로 설치하셨나요?
네, 저는 걱정이 많아가지고 블랙박스 설치하고 테슬라 감시 모드도 다 쓰고 있어요.
아, 그러면 배터리 소모가 굉장히 많을 텐데,
맨날 충전하고 있고 전기료 많이 쓰긴 하는데 그래도 그 당시에는 그게 최선이었는데 이 정도 화질이었다면 저는 블랙박스는 따로 설치는 안 했을 거예요.
테슬라의 장점 중에 하나는 업데이트 정말 잘 됩니다. 처음에 차를 사고 나서 제가 여행을 오 박 육 일 정도 갔다 왔는데 구십 퍼센트 충전해놨던 <laughs> 배터리가 다녀오니까 삼십 퍼센트 남아있는 거예요. 이게 블랙박스 배터리가 소모가 돼서 나왔던 건데 카페에 정말 불만이 많았어요. 근데 업데이트 되면서 이것까지도 개선이 돼서 블랙박스 계속 켜놔도 배터리가 거의 소모가 안 되더라고요. 테슬라는 뭔가 문제가 있을 때마다 업데이트를 한 번씩 잘 적용해준다. 그게 다른 브랜드에서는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소프트웨어 강자의 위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네네.
제가 봤을 때는 기혼자분들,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이런 전기차가 굉장히 좋거든요, 실내에서. 사실 저도 테슬라 타면서 안에서 밥 먹고 일할 때도 많아요. 굉장히 오피스처럼 쓸 때도 많고, 테이블 매트가 따로 있어가지고 안에서 사무 업무를 보기도 하거든요. 또 실내에서 쾌적하게 있을 수도 있고, 전기차 최고의 장점은 공회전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어컨을 편하게, 또 추울 때는 난방을 따뜻하게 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것 때문에 차에서 많은 업무를 또 보기도 합니다. 근데 전기차 타시면서 그런 순간들이 좀 많이 생기셨나요?
그러니까 제가 이 차를 사게 된 이유도 거의 업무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저희 와이프가 어, 오빠 이 차를 사 라고 했던 것도 이동식 사무실을 만들어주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예, 여기서 저도 그 테이블을 사고 싶었는데 차에 돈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직 못 샀습니다. 근데 우리 테슬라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고 우리가 알리나 테무에서 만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면 그런 아이템들이 없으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있는 이런 컵홀더, 휴대폰 거치대. 저는 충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충전 독. 테슬라는 이런 아이템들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차에서 오랜 시간 보내시거나 아주 소소한 튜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테슬라 덕분에 연비를 많이 아꼈습니다. 제가 키로수 워낙 많이 타지만은 전기세가 아마 제가 휘발유 차량으로 탔으면은 테슬라보다 세 배 정도는 더 비용을 냈을 거예요. 그리고 전기차는 아직 통행료가 이번 연도는 사십 퍼센트가 할인일 거예요. 작년까지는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줬었고, 공영주차장 할인도 많이 되고 있고, 또 가끔 이 카드사 행사에 따라서 좀 전기료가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테슬라를 타면서 경제적인 측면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조금 아이러니하긴 하지만은 주행거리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뭐 그런 장점도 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영업을 하다 보니까 차에 머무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차에서 빵빵하게 에어컨과 히터를 틀어볼 수가 있어요. 제가 휘발유 차를 탈 때는 항상 십 분 정도 시동을 켜놓고 다시 끄고 했었는데 테슬라 전기차로 바꾸고 나서 그 점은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달에 차량을 이용하는 키로수가 많은데 주행 충전비 정도는 얼마 정도 나오시나요?
제가 집에서 이백 원대로 충전을 자주 하는 편인데 그랬을 때는 월 십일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어플을 보면은 충전 통계가 나옵니다. 제가 한 달에 십일만 원 썼네요. 연으로 치면요, 제가 차를 팔월 달부터 탔기 때문에 팔십오만 원어치를 충전하면서 썼는데 아마 이게 휘발유였다면 백육십이만 원을 더 쓰지 않았겠냐, 이렇게 통계도 해주고 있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고속도로 톨게이트 할인율도 있고 공영주차장 비용도 있기 때문에 내연기관 차를 탔을 때보다는 훨씬 더 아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금액적으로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전기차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전기차를 타고 있지만 연에 제가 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타더라고요. 이 년 동안 통계를 내보니까.
아우, 예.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는 내가 연에 삼만 킬로미터 이상 탄다 이런 분들은 전기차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근데 삼만 킬로미터 언더로 내가 만 킬로미터에서 이만 킬로미터만 탄다 그러면 오히려 전기값이 더 드니까 사실 그건 비추드리는 것 같고, 이왕이면 삼만 킬로미터 이상 타시는 장거리 운행자 또는 나는 공회전이 너무 싫다, 디젤차가 너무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전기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벤츠를 고르실 건가요?
저는 차를 너무나도 많이 타봤고, 저는 제가 직접 바꾼 차만 해도 거의 열세 대, 네 대 정도 제가 소유를 했었고, 핸드폰보다 차를 많이 바꿔봤고 했기 때문에 차에 대한 갈망이 조금 낮아진 상태예요. 그래서 저는 어떤 차를 타고 싶다 이런 느낌도 별로 없고, 그렇다 보니까 그냥 편하게 타고 싶은 차라고 생각해서 이 테슬라는 그냥 차에 대한 장단점들을 많이 체크하고 넘어갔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에 이제 감흥이 없어요. 업무하면서 타고 다닐 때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불편함 없이 탈 수 있는 차다라고 말을, 말할 수 있고요. 너무 이 차량이 뭐 승차감이 좋다, 뭐 출력이 좋다 이런 장점을 부각하기보다는 그냥 생각 없이 타고 다니기 좋은 차다라고 <laughs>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막 타기에는 테슬라고 편하게 타기에는 벤츠다.
네. 네.
완전 flex인데요. 업무용 막타기에 테슬라다.
제 서울 경기에 있는 동료들도 이 테슬라 차량을 굉장히 많이 타고 있는데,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을 보니까는 다 장기렌트 테슬라 타고 있었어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테슬라나 뭐 전기차 같은 경우는 배터리 문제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중고로 팔게 되면은 약간 뭐 손해보는 느낌도 나는 것 같다. 그래서 전기차는 진짜 뽕 뽑을 때까지 정말 맛있게 주행을 하고 오 년 뒤에 반납을 해버리는 게 가장 큰 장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키로수가 많을 줄 알았더라면은 장기렌트 테슬라를 한번 고민해보지 않았을까 살짝 아쉬움이 남습니다. 근데 테슬라는 제가 홈페이지에서 그냥 주문했기 때문에 저도 현직 딜러임에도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장기 렌트나 뭐 리스 차량 플랫폼을 통할 수 있다면은 그것도 하나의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장기 렌트 구매가 필요하면 이쪽으로 연락드리면 저렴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뭐 아오니 티비는 워낙 저희 모든 차량들 장기 렌트와 리스 차량들을 최저가로 맞춰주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거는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럼 테슬라를 약 칠 개월 정도 운영해 주셨는데 한 줄 소감은 좀 어떠세요?
음, 정말 짧은 시간에 많이 타봤는데요. 실망도 많이 했었고 짜증나고 답답한 것도 정말 많았습니다. 이 차를 도대체 왜 사는 건가 싶었는데 저의 지금 생각은 모델 Y 유니포도 사고 싶다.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
굉장히 당황스러운데요. <laughs> 구독자들은, 네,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 뭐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사실 벤츠 사은품밖에 없어요.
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
나중에 저 강현우 팀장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희 벤츠 차량도 아주 좋은 조건과 굿즈들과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또 우리 아오니 티비 에이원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벤츠 우산 하나씩 더 넣어주시나요?
네, 그거는 전혀 아깝지 않기 때문에 많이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좋아요, 구, 구독.
댓글? 이런? 아, 다시요, 다시.
하셔야죠, 마지막까지.
아.